<clears throat> 이제 삼천칠백육 킬로미터가 됐네요. 뭐 아직까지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뭐 사실 벌써 문제가 생기면 안 되지요. 당연히. <clears throat> 최소한 몇만 킬로는 넘어가야, 몇만 킬로 넘어가서 뭐 문제가 생겨도 생겨야지. 벌써 세-, 무슨 문제가 생기면 되겠습니까? 오늘은 <clears throat> 플로라 스마트키 사용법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뭐 다들 대부분 알고 계시는 뭐 내용일 수도 있는데, 이 오토바이마다 스마트키 사용법이 조금씩 다른 거 달라서 저도 처음에 이 트렁크를 못 열어 가지고 한 오 일을 트렁크를 못 열어봤어요. 그러다가 이제 고고바이크 오일 갈러 가서 거기서 이제 제대로 좀 배웠는데요. <clears throat> 일단, 어, 이 스마트키를 눌러서 돌리느냐 안 눌러서 돌리느냐 그, 그 차이거든요. 그 시동을 걸 때는, 시동을 걸 때는 스마트키를 <clears throat> 눌러서 활성화시키고 누르지 않고 그냥 돌리고, 하면 시동이 이제 걸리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주유구 열 때, 주유구 열 때는 스마트키를 눌러서 돌립니다. 그러면 이게 주유구가 이렇게 열렸죠. 그리고 트렁크 열 때, 트렁크 열 때는 스마트키를 눌러서 <clears throat> 스마트키를 눌러서 이렇게 활성화된 상태에서 누르지 않고 왼쪽으로 돌립니다. 아이고. 다시 눌러서 누르지 않고 왼쪽으로. 그러면 이렇게 딱 소리가 나면서 이 트렁크가 이렇게 열리거든요. 뭐 우비하고 간단한 연장 이렇게만 들어 있습니다. 그 이 <clears throat> 스마트키 사용법이 그 뭐 설명서가 한글로 돼 있기는 돼 있는데 그 무슨 번역 프로그램으로 번역을 해서 그런 건지 다른 부분은 뭐 다 그냥 뭐 읽으면 읽을 수, 내용을 알 수가 있는데 요 스마트키 사용법만큼은 아주 앞뒤 문맥도 막 이상하고 설명서를 봐도 모르겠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 참 안타깝지만 국내에서 지금 판매되고 있는 모든 오토바이가 어, 국내 생산되는 오토바이가 전혀 없고 전량 다 수입이랍니다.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. 그 현대기아차는 전 세계하고 당당히 저렇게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 오토바이 산업은 지금 실정이 <clears throat> 전 전량 다 수입해서 판매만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네요. 혹시라도 그 무슨 소리냐, 이렇게 국내에 생산되는 오토바이 있다, 이 내용을 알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여기 제 전화번호 있거든요. 어, 공일공 삼구칠칠 육육팔팔인데요. 그 내, 그런 내용이 있다면 저한테 전화해서 좀 알려주시면 저도 고맙겠습니다. 저도 당연히 국내 생산되는 <clears throat> 오토바이 있다 그러면 저도 굉장히 그 반가운 일이죠. 하여간 그렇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뭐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참, 아니, 요, 저, 조금 아쉬운 게, 아쉽다고 해야 되나? 이 트렁크를 열고서 닫을 때, 아, 이게 좀 빡세요. 주먹으로, 주먹으로 시트를 좀 쳐줘야, 강하게 쳐줘야, 그래야 이게 잠깁니다. 그냥 슬쩍 놔두면은, 슬쩍 닫아서 닫히면 좋은데, 조금 이렇게 강하게 주먹으로 좀 쳐줘야 잠기더라고요. 조금 오래 쓰다 보면 뭐 좋아지는지 모르겠지만, 자, 다음에 또 무슨 생각나는 일 있으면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